다산의 여왕 개그우먼 김지선이 육아 이야기를 전했다. 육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티비 예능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시즌쓰리에서는 개그우먼 김지선이 게스트로 등장했다. 이날 김지선은 아들 있는 집에서 뛰지 않는다는 건 말이 안 된다. 우리도 아래층하고 층간소음 문제로 대화가 있었다고 말했다. 그는 아래층에서 애들을 좀 앉아서 놀 수 있게 시키면 안 될까요? 라고 하더라. 하지만 남자애들 네다섯 살이 앉아서 놀이하는 게 뭐 있겠냐. 저는 그래서 일 층으로 이사했다. 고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했던 일화를 떠올렸다. 이어 모든 애 키우는 엄마들이 다 일 층으로 이사할 수는 없지 않냐. 그래서 조금은 서로 이해를 해야 한다. 고 말했다. 김지선은 우리 애들 어렸을 때 아래층에 고삼이 있다는 거다. 그 친구가 꼭 공부를 집에서 한다더라. 고삼인데 어떡하냐. 이사를 하면서 큰 애한테 편지를 쓰라고 했다. 제가 동생이 많은데 주의를 시키겠지만 애들이 아직 어려서 많이 뛸 거다라고. 셋째가 초등학교 일 학년 들어갈 때 그 집에 갔으니 다 어리지 않겠냐. 편지를 쓰고 멜론을 사서 아래층에 내려갔다. 고 전했다. 그러면서 이후 편지랑 읽어본 아래집 고삼이 뛰라고 그래. 내가 나가서 공부할게 라고 했다더라. 그래서 너무 고마웠다. 면서 사실 중요한 건 우리 집에 매트리스를 다 깔았다. 아무리 애들이 안 뛴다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었다. 하지만 반전은 그 집 고삼 아들이 의대에 갔다. 고 전해 감탄을 안겼다.